주가 조작 세력이 노린다. 이런 주식 조심해요. 이게 이제 출처가 이제 한국경제 기사가 나온 건데, 여기 지금 보시면요. 한국거래소가 22년 11월, 그러니까 22년 11월이니까 지금 24년이잖아요. 22년, 24년, 24년 딱 2년 됐거든요. 예. 상폐 요건을 완화했어요. 완화. 그러니까 2년 연속 자본 잠식률 50%면요. 상장 폐지 사유에 해당하거든요. 그런데 이걸 자체를 그냥 완화했고요. 특히 이제 코스닥 시장 종목 같은 경우는요. 5년 연속 영업 손실이 나면 이거는 퇴출돼야 돼요. 기업 심사 해가지고. 그래서 실제 심사 받아가지고요. 이거를 이제 상장 폐지, 이제 거래소에서 퇴출시켜야 되는데 이 자체도 삭제를 해버렸거든요. 삭제를 해버렸어요. 자, 여기까지는 뭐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이따가 22년도에 왜 이런 그 일을 벌였냐면 한국거래소에서 코로나였잖아요. 그죠? 예, 코로나 뭐 다 어려웠죠. 지금도 어렵습니다만. 어려웠기 때문에 그게 좀 한시적으로 좀 이렇게 좀 완화시키는 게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게 22년, 23년, 24년 지금 해를 거듭할수록 특이한 게 뭐냐면 특례 상장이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코스닥 종목이 5년 연속 적자든 회사 자체가 하여튼 이 한국거래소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종목들이 난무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심하게는 우리가 이제 98년 IMF 맞고 김대중 정부 들어서면서 어떻게든 이 죽어 나자빠진 나라를 다스려야 되겠다, 이렇게 세워야 되겠다. 그래서 시작된 게 벤처 열풍이었어요. 미국은 닷컴 열풍이었고. 그래서 그때보다도 지금 심하다라고 그랬어요. 24년 하반기 오늘도 상장했고 계속 상장을 해 되는데 중요한 건 특례 상장이라고 그래서 이 시장에 들어올 수 없는 그런 수많은 종목은요 엄청나게 늘어나는데 어쨌든요 지금 거의 반의 반토막 뭐 아주 엉망진창이다. 그래서 이러면 우리도 잃어버린 30년, 잃어버린 40년 될 수 있고 도저히 이제 복귀할 수 없는 그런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게 아닌가. 그래서 이거를 지난주에 계속 반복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기에 제가 뭐라고 표시했냐면 전문가들은, 그러니까 어떤 전문가, 그러니까 성소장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은 우량하지 않는 종목이 시장에 계속 남아있으면 증시 전체의 변동성을 키워서 외국인들이 들어오겠어요? 안 들어오죠. 그죠? 그리고 선량한 투자자들한테 피해를 줄 수 있다.
남아있으면. 그런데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런 종목들이, 그러니까 우량하지 않는 종목이 시장에 계속 남아있는 게 아니라 들어온단 말이에요. 이게 문제라고요. 예. 그래서 여기 이제 신한투자증권 연구원도 뭐 이런저런 얘기를 했고, 가장 중요한 건 한계 기업이라는 거야. 한계 기업. 즉, 죽으라고 매출액 영업이익 죽으라고 장사를 해서 기업이, 은행 이자도 못 내는, 예, 그런 상황이, 예, 되면은 증시 전체의 발전을 위해, 예, 적기 퇴출이, 예, 가장 필요한 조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상장된 종목들을 계속 나열하면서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게 지금 다우지수가 S&P 500 지수, 나스닥, 대만 가권 뭐 등등. 예전에도요, 뭐 일본 니케이라든가 뭐 하여튼, 예, 뭐 유럽 지수도 뭐든 다 지금 제가 나열하면서 이때는 다 똑같았어요. 잘 보세요. 이때가 팬데믹. 예, 이때 팬데믹이에요. 팬데믹. 똑같아요. 우리나라도 그랬어요. 그 이후로 이제 미국 중앙은행을 비롯해서 전 세계 이제 중앙은행들이 이제 유동성, 이제 돈을 풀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올라갔단 말이에요. 똑같이 올라갔고 우리나라도 3,000, 고점을 3,300까지 코스피가 뚫으면서 잘 나갔단 말이죠. 예, 그러다가 어느 시점에서 조정을 줍니다. 그죠? 예, 조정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을 대개 이 지점부터 시작해서 이제 반토막의 3분의 1 지점은 대개 주는 거예요. 얘도 줬고, 얘도 조정 줬고, 얘도 조정 줬고, 조정 줬는데, 그러면 이 화살표의 의미가 뭐냐? 이게 22년 11월 달이에요. 이때부터 다시 방향을 틀어가지고 우상향을 치고 올라가는데, 다우든 S&P 500 지수든 나스닥이든 니케이 지수든 대만 가권이든 모든 지수들이 어떻게 올라가느냐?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때 상황은 고금리 시대거든요, 사실. 예, 고금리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계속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똑같은 화살표예요. 이게 코스닥이고요. 이게 코스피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고점이 3,300까지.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떻게 돼 있느냐? 4,000포인트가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화살표 지점으로부터 2년 동안 뭐 하냐면 신규 상장 종목 계속 들어옵니다. 특례 상장이. 예, 그런데 내가 외국인이라고 생각하더라도 우리나라 증시 보면서 깜짝 놀라는 거죠. 이게 뭐야? 미쳤네? 그러고서 얼른 도망가는 거죠. 이 차트와 이 차트는 잘라낸 게 아니라 안 가요. 그러면 가겠냐 안 가겠냐? 안 간다니까요.
안 간다고요. 대한민국 주식은 안 가요. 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우리나라 시장은 뭐 지난주에 얘기했던 더본코리아 같은 종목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전에 이제 신규 상장 종목 얘기하면서 노브랜드 얘기도 했잖아요. 뭐 이거 정상이라고 그랬어요. 정상적인 종목이 가끔 하나씩 있으나 나머지는 아니다 그 말이죠. 그죠? 그래서 놀라운 게 기사가 하나 떴는데 어떤 기사가 떴냐면 이런 기사가 떴어요. 잘 보세요. 금융당국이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그러니까 오늘이 수요일입니다. 이 방송은 매주 일요일 저녁 밤 11시에도 동시간대 재방송으로 시청할 수 있어요. 자, 어제 그제 김병환 금융위원장께서, 김병환 금융위원장은 18일 오전 몇 시, 8시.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짜 부지런하구나. 어? 예. 기관장님들이 8시에 회의를 하려면요. 되게 집에서는 5시 반이나 6시에 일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자, 8시 금융감독원, 한국거래소 등등 유관기관 및 시장 전문가와 함께 증시 상황 점검회의를 개최했다. 자, 여기에 제가 있었더라면 진짜 거기 막 뒤집어졌을 건데. 자, 근데 회의에서 뭐랬냐? 어제 그저께 최근에 국내 및 해외 주요국 증시 동향과, 다시 한번요. 최근 국내 및 해외 주요국 증시 동향? 최근? 최근이에요? 국내 증시의 외국인 기관 투자자 등 수급 상황을 점검하고, 이제서요? 끝났는데. 이거 되돌리려면요. 기존의 코스피 코스닥 종목 있잖아요. 앞서 얘기했던 뭐 자본 잠식률 뭐 50% 이상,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4년 연속 적자를 시현하면요. 그 회사는 퇴출돼야 돼요. 그리고 그런 회사는 들어오면 안 되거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런데 이미 들어와 있어. 이미 들어와서 지금 엉망진창인 회사와 그리고 막 수백 개, 지금 한 400, 500개가 들어와 있어. 그럼 이 종목을 개인 투자자들이 진짜 몇백억, 몇천억, 몇조 원을 샀어. 근데 회사를 없앤대. 말이 될 것 같으세요? 없으면? 없으면 안 되잖아요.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고서 그런 상황을 점검하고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했다. 뭘 논의를 합니까? 안 된다고요. 그래서 이날 저도 처음 알았어요. 금융위원장이 누군지 몰랐어요. 자, 김병환 금융위원장, 이복현 금감원장, 정은보 한국거래소 이사장. 나는 여기서 가장 중요하신 분이 우리 정은보 님이신데 이거 다시 원복해 놓아야 됩니다.
근데 원복하기에는 지금 이게 너무 리스크가 커요. 들어온 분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쉽게 얘기하면 더본코리아처럼 그런 정상적인 회사가 들어와야 된다니까. 꾸준하게 매출액이 늘고 꾸준하게 영업이익 늘고 부채 비율이 없으며 유보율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그 회사의 청산 가치가 점점 늘어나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 이런 회사가 들어와야 된다니까. 그런데 5년 연속 적자에 뭐 대주지분도 엉망이고 부채 비율도 엄청 많고 막 이런 회사가 들어온다라는 거 안 되죠. 그죠? 그다음에 서유석 금융투자협회장, 그다음에 김정각 증권금융사장. 여러분들 뭐 신용 쓰고 뭐 이러잖아요. 미수 쓰고. 그럼 이분이 대출해 주는 거예요. 그다음에 이용재라고 국제금융센터 원장, 그리고 삼성증권 윤성모 리서치센터장, 그리고 메리츠증권 이경수 리서치센터장, 블룸버그 권효성, 이 사람 왜 왔는지 모르겠어요. 한국 담당 수석 이코노미스트, 이렇게 참여해서 뭐를 했다. 최근에, 지금 최근입니까? 우리나라 증시가? 2년이 넘었다고요, 지금. 그래서 이게 바뀔 거냐, 안 바뀔 거냐, 안 바뀐다고. 이미 늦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22년 11월 어떻게 했다? 상폐 요건을 없애버렸다. 코스닥, 야, 5년 연속 적자 괜찮아. 그냥 더 삭제해버려. 그리고 신규 상장 종목들, 야, 특례 상장이라 그래. 지금 어려워? 괜찮아. 앞으로 좋아질 거야. 라고 해서 코스피 코스닥 시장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외인들 입장에서는 화들짝 놀래죠. 제가 로버트라고 쳐봐요. 제가 외국인이에요. 그러면 저는 벌써 보따리 싸갖고 벌써 나갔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부모가 말해요. 부모가. 아버지든 어머니가, 특히 아버지가 능력이 없어. 돈도 안 벌어오시고 그냥 밤낮 그냥 술에 쩔어 사셔. 엄마는 집에 나갔다가 뭐 이틀 있다 한 번씩 뭐 생각나면 한 번씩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식들은 밥을 제대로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죠. 힘들죠. 굶죠. 그러느니 아예 미국 가서 가정부 생활이라도 하겠다. 그게 서학개미고 일학개미고 중학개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이런 주식 조심해요. 자, 보세요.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이것도 언제 나왔냐? 월요일일 거예요, 월요일. 어제 그제입니다. 뭐라고? 새내기주 잔혹사. 그 잔혹사예요. 이제서 잔혹사예요. 그리고 금융당국에서 최근에 <laughs> 내가 어이가 없어갖고 최근입니까? 지금 2년이 넘었습니다. 이미 국내 증시 400여 개 넘는 종목이 말도 안 되는 종목이 들어와서 있고, 그리고 지금 한개 기업이라고 하는 이미 퇴출돼야 될, 상장 폐지돼야 될 그 종목들이 아직까지 살아있는 한 이 코스피 코스닥 시장은 외인, 제가 기관이라도 안 살 거예요. 그런 개인만 열심히 그냥, 예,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건전해야 돼요. 1929년 미국이 대공황이 오기 전에 그랬어요. 지금 우리나라와 똑같았다라는 거죠. 왜 그랬을까요? 그러면 이제는 다시 원복해놓지 않는 한, 그러면 지금 한 400개 상장된 거를 너네들 다 나가. 미안해. 잘못했어. 이러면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할 거며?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종목. 지금도 뉴스가 계속 나와요. 뭐 4년 연속, 5년 연속 적자 회사, 한개 기업인데 그런 기업들이 무슨 뭐 호재를 타고 뭐 기사를 띄우는데 그러면 안 돼요. 자, 에스컴이라는 회사인데요. 상장 첫날 10% 약세. 이 그림, 이건 출처 저쪽 조선비즈에서 가져왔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보세요. 이게 뭐냐면 OLED 소재 기업인데 에스켐이라는 회사가 상장을 했어. 상장을 했는데 입성한 첫날부터 공모가보다 낮은 주가에 머물고 있다. 그러니까 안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일이 시작해가지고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주가가 시작해서 계속 빠졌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400개가 다 이래. 그러면 공모주 이렇게 들어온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하냐고요. 어? 그래서 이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하잖아요, 제가. 하지 말라고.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증권방송에서 이런 종목들을 제시해요. 아, 왜 그래요? 재무제표 보라니까. 너무 어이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게 18일이에요. 뭐요? 월요일 날, 예, 월요일 날, 상장을 했는데 공모가가 10,000원 보다, 예, 내린 상태로 이내 하락 전환하고 뭐 주가가 떨어졌다. 이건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SKM은 기업 공개 과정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했다. 이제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정신을 차리시는 겁니다. 야, 안 되겠다. 이제 하지 말자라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더본코리아도 지금 들어오면 안 됐지. 내가 더본코리아라면 나는 한 2년 뒤에 상장을 했을 것 같아. 자, 어쨌든 SKM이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수요 예측 결과 청약 경쟁률이 283대 1에 그쳤다. 이게 약하다 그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어진 일반 투자자 대상의 청약 경쟁률 역시도 75대 1. 여러분, <clears throat> 이게 아파트 분양이라고 생각해봐요. 281대 1, 75대 1. 이거 엄청난 거죠. 엄청난 거죠. 이것도 엄청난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저조했대. 이게 저조입니까? 그래서 2014년도에 설립됐고 SK는 이제 10년 됐어요. OLED 위탁 생산하고 2차전지 재료하고 의약품 소재를 개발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이게 좀 말이 안 맞네. 어쨌든 의약품 소재하고 2차전지라. 그러니까 짜장면과 뼈다귀탕인가? 어쨌든 자, 그래요. 하여튼 웃겨. 됐어요. 그래서 이 회사, 제가 이제 미리 자료를 이제 보내드려야 되니까 여기 보니까 신규 상장 SK 어떤 회사냐? 코스닥 있고 액면가 500원에 자본금 38억. 자본금이요, 못해도 한 100억 정도로 넘어야죠. 그리고 신성장 기업이라고 돼 있는데 이걸 특례상장이라고 그래요. 특례상장. 그래서 이 회사가 상장돼서, 예, 11,480원 찍고 뭐 이거 7,000원대인데, 하여튼 어제 오늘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이제 방송 때문에 이제 서울에 올라왔고, 자, 그러면 뭐 하는 회사냐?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기 OLED 소재 2차전지. 예, 요렇게 여기 이제 나와요. 여기 2차전지, 2차전지, OLED 뭐 하반기 신규 상장 종목 이렇게 돼 있습니다. SKM. 그러면 이거를 보자, 여러분. 대주지분은 안 써 있어요.
여기 봅시다. 자, 매출액 영업이익, 그 다음에 부채비율, 유보율, 그리고 요렇게 좀 보면 잘 보세요. 사랑하는 대한민국 개인 투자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을 시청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제가 이 자리에 선 지 17년이 됐습니다. 자, 이 회사가 예, 적자고요. 적자고요. 1억, 예, 그리고 적자고요. 상장 전에 19억이라고 썼어요. 부채 비율이요. 290%에 145에 갑자기 1300% 됐다가 완전 잠식. 이게 NA는 해당 사항이 없다. 이게 유보율이 없어. 사무실도 없고 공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다. 그 얘기잖아요. 그런데 상장되면서 이거를 잘못했어. 너네들이. 244억이 19억인데 어떻게 부채 비율이 완전 잠식이고 유보율이 해당 사항이 없는데 어떻게 상장을 하냐고. 어떻게 이걸 팔 수가 있고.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제가 한 35년 됐어요. 주식을 시작한 지가. 그런데 처음 봤어요. 그러면서 오늘 저 서울 올라온데 경기도 지방에 비가 옵디다. 차 옆에 갓길에 받쳐놓고 막 뛰어다니고 싶더라고요. 비 맞으면서. 큰일 났다고. 예. 여러분 보세요. 재무제표 보면 이게 부채비율 완전 잠식이라는 건 보증금 다 까먹고 없다라는 거예요. 가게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청산가치는 어떻게 되는데 써놓지를 않아요. 그러면 이 상태로 보면 이거 PPS 청산가치는 마이너스일 겁니다. 기껏해야 뭐 500원, 400원, 100원 이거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10,000원 넘게 거래를 합니까? 그럼 이게 누가 상장시키냐? 주관사예요. 주관사가 어떻게 이 회사를 상장을 시킵니까? 상장을 시켜서는 안 되는 거라고요. 이해 가셨어요? 안 돼요. 이러면 망한다고요. 자, 전체적인 화면 다시 가볼게요. 이렇게 생겼다고요. 이런 종목을 제가 2월 달부터 이거 아니다, 아니다 생각해서, 예? 이게 대가들의 투자 비법을 간간히 하면서 혼자 그냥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이게 정상인지, 이거를 제시하는 게 정상인지, 이거 막아야 됩니다. 그러면 어제 그제 이제 월요일 날, 이제 유관기관, 우리나라 이제 그 금융, 금감원, 금융위원회 등등등등, 이제 회의를 했어요. 그럼 어떤 회의를 했냐는 거죠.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어떻게 하자고 회의를 한 겁니까? 응? 그러자 도저히 안 되겠다. 개인 투자자들이. 지금요, 대한민국 금융시장, 그러니까 주식시장부터 비롯해서 대한민국 이 1929년 미국의 그 대공황 오기 전과 좀 똑같은 게 뭐냐면, 대한민국 우리 그 개인 투자자들이 되게 혼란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런 기사를 하나 냈어요. 국민일보에서 나온 건데 뭐라고 하냐면 적금 깨고 마통 뚫어. 자, 마통. 이게 바통이 아니고, 저 마통이 뭐냐면 마이너스 통장이에요. 이자도 엄청 비싸잖아요. 저거 원래 사채잖아요. 어떻게 생각하면. 적금 깨고. 마이너스 통장 뚫어서 뭐 한다? 코인 투자하는 흐름 감지된다. 이 기사는요, 경각심을 불어넣어주는 게 아니라, 야, 너 아직 주식에? 야, 그냥 두든가 손절 치고, 그리고, 돈이 없는데요? 응, 적금 깨. 보험 깨. 그리고, 자, 마이너스 통장까지 뚫어. 그런 다음에 코인 해버려. 이러는 거죠. 너 아직까지 그러고 있어? 라고 하는 거와 뭐가 다릅니까? 그래서 뭐라고 나오느냐? 기사가 이렇게 나왔어요. 요구불 예금 잔액이 10조 빠지고, 그러니까 월급 통장이죠. 그죠? 이건 돈 넣어놔야 이자 안 줘요. 자, 주긴 줘요. 아주 조금. 자, 마통 잔액도 7,500억이 증가했다. 그러니까 이게 뭐야? 미국 대선 결과 나온 이후 트럼프 랠리에 편승하려는, 트럼프 랠리가 어디 있어요? 랠리가. 누가 이런 말을 자꾸 만듭니까? 그래서 투자자들이 은행에서 돈을 빼서 투자처를 옮기는 자금 이동 흐름이 감지되고 있는데 어디로 가느냐? 코인입니다. 지금 코인. 예, 이거 한번 당했잖아요. 여러분, 저는 말 그대로 자산은 자산인데 가상자산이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집에 하나씩 있잖아요. 금두꺼비라고. 금두꺼비 하나씩 있잖아요. 금으로 만든 두꺼비. 우리 이제 어렸을 때 그런 얘기 하죠. 집에 금두꺼비 있다고. 어? 집을도 아무것도 없는데 괜히 그런 얘기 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라고 나왔냐면, 17일 5대 시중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농협 지난 14일 기준 요구불 예금 잔액이 예, 얼마가 예, 10조 1000억 줄었고요. 10조. 근데 통상 월급 통장을 의미하는 요구불 예금은 금리가 낮은 대신 뭐가? 입출금이 자유로워요. 특별한 투자처가 없는 대기성 자금이 많이 몰린다. 특히 증시나 집값이 들썩들썩일 때 자금이 쏠릴 때 요구불 예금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는데 최근에는 트럼프 당선되고서 왜 10조 원이 빠져나가고 막 마통을 뚫었느냐. 코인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이 시장은 그냥 인생 뭐 있어. 짧고 굵게 살자 한방 이런 거 없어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그러면 안 돼요. 알겠죠? 그래서 저는 정말 충격받은 거예요. 안 됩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다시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 주식 암호화폐로 쏠리는 현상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예금 적금 깨고 마통 뚫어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쓰면 이거를 기사를 읽으면서 야, 하면 안 되겠다. 나는 코인 하면 안 돼. 나는 적금 그대로 둬야지. 나는 예금 뭐 돈 인출해서 이런 저 코인이나 뭐 이런 거 투자하지 말아야지가 아니라 저는 이 기사를 보면 아씨 나도 했어야 되는데 지금이라도 할까? 라는 그런 생각.
들게 하는 이게 반대로 어떤 바람잡이 역할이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쨌든 하지 마십시오. 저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11월에만 2조 4천억이 유입에 금융당국이 가상자산 투자 주의보를 내렸다. 이게 여기 뭐라고 하냐면 여기 서울 강남구 빗썸 라운지 강남점에 비트코인 관련 문구가 내걸려 있다. 이게 연합뉴스 기사인데요. 이게 매장 앞에 비트코인 최고가 갱신. 어떻게 이어온 대한민국 5천년 역사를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뜨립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죠. 이거 안 돼요. 그리고 이런 거 하지 마, 이거. 이거 안 돼. 우리 1929년 와요. 그래서 오히려 이 상태로 지금 제가 이대로 6개월이라고 그랬는데 이거 한 두 달, 세 달 안에 다시 원복해놓고 뭔가 이게 충격요법이 있지 않는 한 <laughs> 여러분, 제가 어느 순간 이 방송이 이 자리에서 사라지면 그냥 끝났다고 생각하십시오. 저도요, 모르겠어요. 저 방송 그만하고 싶거든요. <laughs> 자, 어쨌든 최근에 가상자산 시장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 만큼 투자 주의를 당부하고 있다. 누가? 금융당국이. 당신 애들이 이렇게 만든 거잖아요. 그래놓고서 뭐를 당부를 합니까? 안 돼요. 안 돼요. 고맙습니다. 네, 이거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더 웃긴 게 나는 이 기사를 보고 13일 기준 5대 암호화폐 거래소 등등등등 있습니다. 24시간 총 거래 대금이 34조 6천억. 같은 날 코스피하고 코스닥의 거래량 합산액을 넘어섰다. 야, 이게 34조 6천억. 완전히 이런 표현을 방송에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완전히 미쳤습니다. 이거 안 됩니다. 이거 뭔가 안 됩니다. 이러면 예, 안 됩니다. 특히 이날 암호화폐 거래소 업비트의 하루 거래량만 25조. 그러면 이거를 막아야 돼요. 여기서 좀 자제를 시키고 그래야지. 이러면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 데서 발생하는 게 우리가 이제 묻지마, 막 살인 이런 사건이 나는 거예요. 이거 안 됩니다. 이게 이대로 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화면을 보여드리는 거, 22년 11월에 상폐 요건을 완화한 이유는 그만큼 기업들이 코로나 때문에 일단 무역이나 이런 뭐 다 유통 같은 게 많이 막혔었기 때문에 어려우니까 실제적으로 정상적일 때는 매출액 영업이 괜찮았을 텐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런 피해가 있었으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
그러면 기존에 상장돼 있던 코스피 코스닥 종목은 코로나 때문에 그런 거니까 뭐 3년 연속, 4년 연속 적자가 나더라도 자본잠식 50% 이상 되더라도 일단은 유예해줄게. 상장 폐지 퇴출 일단은 스톱 괜찮아. 자, 다시 열심히 한번 힘내보자. 까지는 괜찮아요. 그러면 잘 보세요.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5년 연속 적자 이런 종목들은 시장에 들어오면 안 되는 거죠. 당연히 안 되죠. 안 되는 거죠. 기존에 있는 분들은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으니까 어느 정도 완화해주고 유예해주는 건 맞지만 한 400개가 넘는 종목들, 정말 이 어떻게 표현하면 막 쓰레기 같은 종목들을 막 들어와서 막 이게 막 1,000원짜리 500원짜리를 막 4만 원, 5만 원 막 이렇게, 예, 상장시켜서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래서 막 여기 한국거래소 빨간 자켓 입고 막 이렇게 막 꽃다발 들고 사진 찍은 거 계속, 계속 보여드리지 않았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거는 뭐 제가 이런다고 바뀌겠습니까만, 조그마한 어떤 이, 예, 그죠. 혼자 외침이, 예, 모르겠습니다. 이 방송 보고 얼마나 여러분들이, 예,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안타깝다. 예, 정말 안타깝다. 이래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 예, 듭니다. 사랑합니다. 자, 고맙습니다.